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버 카페에서 시장 진단, 추천주, 주식 관련 강의 등등 주식 관련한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는 슈퍼몽키라고 합니다. 네이버 카페명에 슈퍼몽키라고 검색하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하루의 특징주를 정리함으로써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관심주를 뽑는 효과를 노립니다. 또한 전반적인 시장의 주요 섹터를 정리해 봄으로써 시장 마감을 하고 시장 흐름을 보는 눈을 키워줄 겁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주식들 정리를 하는 게 쌓이면 한국 증시 2000개의 주식을 한 번에 다 알진 못해도 나중에는 거의 대부분의 종목을 다루는, 그리고 본인이 잘 알게 되는 그런 수준이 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진정한 실력과 진정한 주식 투자를 추구하고자 하고, 영상이 그 과정에서 전달력이 더 좋기에 만들어서 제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11월 23일 금요일 시장 마감 시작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이라고 칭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장 전반적으로 마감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상해 증시가 하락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고요. 그에 따라서 우리 증시, 한국 증시, 코스닥도 하락해주는 모습 짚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지지력은 있었는데 좀 하락폭이 크고 그렇다 보니 막판에까지 좀 많이 빠져주는 모습이었고요. 하지만 굉장히 큰 급락까지는 아니었고 적당한 수준의 하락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코스닥 같은 경우는 21선 지지하고 있는 모습은 괜찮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장중에 21선 깨고 나서 회복은 못한 모습이죠. 그래서 같이 하락을 해준 모습입니다. 주로 기술주와 2차 전지 관련주의 하락이 좀 많이 됐고요. 그리고 수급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는 기관계 매도가 나왔고 외국인은 특이하게 매수가 나왔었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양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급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그런 신경 쓸만한 부분은 최근에 아니고요. 지금 차트 같은 경우도 최근에 미국 증시의 급락이 있어도 지금 금요일 밤, 그러니까 추수감사절 휴장이 있었죠. 그래서 그 뒤에 금요일 밤에 미국 시장 열었는데 하락이 조금 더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한국 시장 같은 경우는 미국 시장 급락에 큰 영향을 받고 있지는 않는 모습이라서, 그리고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좀 안정세에 들어선 모습이죠. 물론 만에 하나 큰 급락이 나올 경우도 생각은 해두는 게 정신건강에 대응에 유리하겠지만, 일단은 그 정도는 여지만 남겨두고 너무 겁먹을 필요까지는 없는 시장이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에 따라서 맞는 주식 골라서 대응을 하면 괜찮겠고요. 그래서 섹터 오늘 한번 어떤 섹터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철도 관련주부터 보겠습니다. 에스트래픽이고요. 에스트래픽은 지금 철도 관련주로 움직여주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큰 상승폭을 기록을 했습니다. 남북철도 공동조사 관련해서 지금 현 시점에서는 유엔 승인에 대한 뉴스가 났었는데 금요일 날은 그 유엔 승인에 대한 뉴스는 안 났었죠. 그래서 에스트래픽 그 기대감, 유엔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움직여줬습니다. 유엔 승인에 대한 기대감은 제가 한 9월 달부터 계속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이제서야 이제 윤곽이 잡히고 이제 승인이 난 모습으로서 어찌 보면은 월요일 시장을 봐야겠지만, 월요일 시초 시장을 봐야겠지만 장 이후에 나온 그런 긍정적인 호재나 악재는 그 다음 시초가에 반영이 다 돼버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철도 공동조사 승인이 난 게 호재로 반영할지 아니면 호재 소멸, 그러니까 악재로 반영이 될지는 월요일 시장을 한번 보면서 세밀하게 기민하게 한번 대응을 하는 게 좋겠고요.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월요일 시초에 호재가 다 반영이 되어서 시초가가 굉장히 높게 상승을 하면 시초가에 팔아버리고 나오면 되겠죠. 예, 그게 가장 괜찮은 시나리오고, 그러니까 시초가가 많이 상승을 한 경우에 그 시초가보다 더 상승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사실상 그거는 큰 의미가 없죠. 왜냐면 거의 대부분은 시초가가 일찍 상승하면은 호재가 반영이 되어버려서 그 뒤로는 급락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갭을 메우기 위해서. 그래서 시초 갭이 뜨는 경우는 나 몰라라 하고 수익 실현하고 나오면 됩니다. 그게 보통 그거는 좀 그냥 어찌 보면 일반 원칙이자 주식의 진리입니다. 진리. 그러니까 갭을 따라가지 말고 항상 시초 갭이 상승이 나오면 그냥 팔아버리고 나오는 게 진리입니다. 굉장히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무조건 그게 좋습니다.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주식 시장이 아무리 바뀌어도 그거는 똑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초 갭이 상승을 하면은 정말 특이한 경우가 아닌 이상 그냥 호재 반영이라고 생각을 하고 팔아버리고 나오면 됩니다. 그러면 내 수중에는 벌써 수익률이 5%, 10%, 15% 이미 수익이 나버린 거니까 그냥 거기서 만족을 하고 그냥 배불리 먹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월요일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제가 한번 다시 짚어드릴 겁니다. 월요일 아침에 카페에서 실시간으로 짚어드릴 거고요. 그래서 철도 관련주 상위적으로 움직여준 거는 에스트래픽, 그리고 자주 움직여주는 부산산업, 그리고 포스링크가 좀 특이하게 철도 관련해서 움직여줬는데 철도 통신 네트워크 이런 것과 관련된 것입니다. 근데 허나 마이너한 부분이고, 그 시가총액이 1,000억이 안 되는 부분으로서 좀 작은 데다가 평소 등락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변동성은 확보할 수 있으나 항상 변동성이나 상승률보다 뭘 보라고 했죠? 바로 예측을 가능해서 실질적으로 매수를 해서 매도를 해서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느냐, 그게 더 중요하다고 했죠. 항상 사람의 본능은 화려한 수익률이나 변동성에 계속 눈길이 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걸 마인드 컨트롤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또 여러분들에게 컨트롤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포스링크가 변동성을 가져갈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내기 좋은 차트의 모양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종목 특성도 좀 그렇고요. 그래서 대장주 위주로 공략을 하는 게 좋겠고, 그 말고는 뭐 에코마이스터나 대아티아이나 또 푸른 기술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대표적인 것들 철도 관련주들이고요. 에스트래픽이 좀 하락이 강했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린 차트들보다 하락이 강했기 때문에 오늘 당일 상승률은 좀 크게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철도 관련주 뭐 이슈도 말씀드렸고 기술적인 거, 종목적인 거 말씀드렸죠. 그리고 월요일에 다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디엠티 보겠습니다. 오늘 섹터는 그렇게 크게 많지가 않고요. 그 앞에 제가 영상 앞에서 시장 마감할 때 짚어드렸듯이 시장 하락이 있었고 좀 수급이 부진한 모습이라서 뭐 섹터가 굉장히 활성화되고 오늘 시장이 굉장히 풍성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 휴장도 추수감사절 때문에 좀 있었고, 그리고 관망 심리도 있고, 지금 G20을 앞두고 관망 심리도 있고요. 그리고 그 금요일이기 때문에 또 관망하자는 심리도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시장이 활성화된 부분은 아니었고, 그래서 철도 관련주 섹터 하나 짚어보고 바로 개별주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개별주 DMT입니다. DMT 같은 경우는 그 황우석 박사가 대표로 있는 H바이온, 그 관련해가지고 우회상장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DMT가 그거 관련해서 좀 움직이는 부분이 있고, 뭐 홈캐스트도 황우석 관련해서 좀 움직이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DMT가 상승 이후로 시장에서 또 꼽히는 것은 뭐 블랙 프라이데이 맞아서 뭐 TV 판매가 되면 DMT가 이제 셋톱박스, 그 관련 업체이기 때문에 그거 이제 TV가 많이 팔리면 셋톱박스도 많이 팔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 관련해서 움직인 부분이 있는데, 움직임을 예측하기가 쉬운 부분은 아니고요. 거래량이라던가 차트라던가 이런 게 지금 일단 매물대도 많고, 그렇다고 거래량이 엄청 많이 들어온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거래량이 들어올 때 우량한 수급이 많이 들어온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뭐 변동폭은 컸지만, 변동폭은 컸다는 측면에서 모멘텀적인 측면은 괜찮게 보지만, 예측을 해서 수익을 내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다. 그래서 뭐 이런 이슈들이 많고 약간 작전주적인 특성이 있고 변동성이 많은 이런 주식들에 대해서 뭐 소설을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특히 네이버 토론방에 가면은 소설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습관은 가지지 마시고, 어차피 소설은 소설일 뿐이고 괜히 이상한 말 듣고 습관 버리지 마시고 제대로 된 습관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애초에 시작할 때부터 주식을.
네, 체리브로 같은 경우에도 잠깐 언급만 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주식이라서 가지고 온 건 아니고요. 체리브로 수급도 별로였지만 일단 뭐 차트 자체는 역배열을 뚫으려고 하는 움직임은 좋죠. 이런 경우에는 변동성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단기적인 수익 기회가 많이 발생이 되는 편인데, 체리브로 시가총액은 일단 600억이고요. 지금 오늘 움직인 이슈는 추정되는 게 이제 공정위가 하림이나 뭐 이런 4개 그룹에 대해서 제재라던가 뭐 그런 검토 착수 그런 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관련해서 체리브로가 이제 닭과 관련된 업체죠. 그래서 닭과 관련된 업체이기 때문에 하림이 이제 영향을 받게 되면 체리브로도 영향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도 있지만, 그것도 제가 자주 말씀드리듯이 어떤 명분이고요. 지금 기술적인 하락에 의한 반등 정도의 의미도 굉장히 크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체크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사란 뜻은 아니고요. 이노인스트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노인스트루먼트인데 오늘 뭐 유비쿼스라던가 아이즈비전이라던가 오이솔루션이라던가 텔코웨어라던가 뭐 텔레필드라던가 여러가지 5G 관련한 주식들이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허나 이노인스트루먼트만 상승을 해줬죠. 근데 보시면 차트가 다른 5G 관련주들과 차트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역배열 상태에서 반등이 있었고 적자 전환 기업입니다. 적자 전환 기업 되면서 이제 하락을 심하게 받았는데 이제 반등이 나오게 되면서 거래량이라던가 그런 체결도 많지가 않죠. 예, 반등이 나오게 되면서 호가도 이런 식으로, 호가가 아니라 이제 차트도 이런 식으로 비는 모습 보여주면서 급등과 급락을 장중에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5G 관련주로 계속 움직여주고 그 섹터를 주도적으로 거래를 할 것 같으면 그 섹터 전체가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오늘 5G 관련주들은 기술주의 하락과 같이 더불어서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 수급이 안 좋았는데 이노만 움직였다. 그런 것 자체는 굉장히 특이한 모습이죠. 그래서 우량하고 수익을 내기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이노인스트루먼트 자체가 적자 전환 기업인데다가 지금 5G 관련해서 수혜가 있을 거라는 막연한 기대감이 지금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좋게 보지는 않고요. 그냥 체크만, 그냥 5G 관련주다 체크만 한번 해두시면은 작은 도움이나마 될 수 있으니까 가져와 봤습니다. 다음으로 골든브릿지 보겠습니다. 골든브릿지 같은 경우는 예전에 텍셀 넷컴, 지금은 상상인 그 기업이 지금 쳐볼까요? 예, 지금 상장되어 있죠. 이 상장되어 있는 이 기업이 그 골든브릿지 증권을 이제 인수한다는, 그러니까 골든브릿지 증권을 상상인에 매각한다는, 그런 인수 추진 모멘텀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올라줬고 움직여줬거든요. 근데 이때 이렇게 된 게 대주주 적격성 심사, 그러니까 상상인이 골든브릿지 증권의 대주주로서 적격한가 라는 것을 심사를 했을 때 악재가 나왔었죠. 아니다 해서 악재가 나왔었죠. 근데 그런 대주주 적격성 심사에 대해서 다시 검토를 한다는 그런 뉴스 찌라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움직여주면서 이제 인수 추진 모멘텀이 재부각된 거죠. 그래서 큰 폭의 급등이 있었고요. 허나 뭐 단기적인 변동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사실 운빨로 단타 때리면 또 뭐 수익이 가능도 합니다. 예, 가능합니다만 일단 그런 불안한 매매는 또 초보들이나 직장인분들이 하기 좀 적절치 않고요. 그리고 올바른 주식 투자 습관을 기르기 위해서는 조금 적절치가 않은 데다가 제가 이걸 가지고 온 이유가 어찌 보면 뭐 아니면 도죠, 이런 거는. 그러니까 상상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개미인데, 저는 슈퍼몽키는 개미가 할 수 있는 현실적인 주식 투자 매매법, 현실적으로 꾸준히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그런 주식 투자 매매법을 가르쳐 드리고, 제가 나중에는 결국 제 비전은 나중에 제가 구체적으로 가이드하지 않아도 스스로도 알아서 잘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까지 만들어 드리는 게 최종적인 목표겠죠. 근데 지금 이런 경우는 뭐 아니면 도입니다. 개미들이 현실적으로 금융감독원이나 금융당국의 진짜 핵심적인 인물이 내 아빠다. 그러면은 정보가 있겠죠. 예, 그러면은 확실한 정보가 있어서 뭐 아니면 도가 아니라 아 이건 확실해 해가지고 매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상상인이 골든브릿지를 확실하게 인수한대. 그게 정보가 확실하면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그런가요? 보통 개미는 그렇지가 않죠. 그러니까 개미인 거죠. 개미가 세력은 아니니까 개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확실치 않은 정보, 이런 식으로 뭐 아니면 도, 홀짝 이런 식의 잘 되면 대박이고 안 되면은 죽도 밥도 안 되는 그런 경우에 투자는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확실한 것을 찾아서 아 이건 진짜 상승을 할 것 같아, 확실한 위치야 라고 해가지고 매수를 하게 되면, 제가 최근 들어서 승률 90% 찍었듯이 이게 확실한 위치라고 생각되는 위치에서 들어가게 되면 승률이 굉장히 좋게 나옵니다. 근데 뭐 아니면 도라는 데에서 들어가게 되면은 승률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운에만 맡긴다고 단순히 생각을 해보면 그냥 50%밖에 안 되죠. 근데 그 상황에서 대부분의 초보들이나 그런 분들은 중급자쯤만 돼도 수익은 최소화하고 손실은 극대화하죠. 그러니까 손실은 계속 가지고 가면서 계속 물려가지고 존버하면서 극대화하고, 수익 같은 경우는 짧게 잘라 먹어서 그냥 흥분해가지고, 빨간색 보면 흥분하죠. 예, 찔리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빨간색 보면 흥분해가지고 갑자기 감정이 요동치고 원래 계획이 없던 행동들을 막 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수익은 최소화하고 손실은 최대화하는, 예, 그런 식의 움직임이 돼버리면 결국에 홀짝 거래를 했을 때 확률 반반이라고 쳐도 그러면 남는 게 없죠. 오히려 손실이죠. 예, 그런 식으로 돼버리는 겁니다. 그런 메커니즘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먼저 고쳐야 할 거는 종목 선정을 할 때 확실한 거, 그러니까 내 경험과 일단 경험과 감각이 있어야겠죠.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계속 쌓는 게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게 가장 핵심적입니다. 경험과 감각을 만들어서 내가 봤을 때 아, 이거는 오를 거야 라고 생각이 되는 주식들이 하루에도 몇 개씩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계속 나오는데 그 타이밍 잡는 게 문제죠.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 계속 제가 말씀드린 게 항상 그렇기 때문에 먹거리가 있다는 것이고, 그런 먹거리를 찾아서 종목 선정을 하게 되면은 일단 거기서부터 좀 신세계가 보일 겁니다. 예, 내가 선정한 종목들이 잘 가는 그런 어떤 뭐랄까 보는 눈이 생기는, 제가 보는 눈이 뜨인다고 말씀을 드리죠. 그런 감각이 생길 때 이제 주식이 재밌어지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그런 종목 선정이 먼저 중요하고, 그걸 타이밍 잡아서 매수 매도하고, 마인드 컨트롤, DFP에서 P에 해당하는 patience에 해당하는 그 멘탈 컨트롤, 인내심 이런 것도 결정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합쳐지면 완벽한 이제 매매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매매를 완성시켜서 그거를 매매를 반복만 계속을 하게 되면 그러면 계속 꾸준한 수익이 쌓이는, 예. 물론 거기까지 가는 게 쉽진 않죠. 쉬우면 아무나 다 해서 다 돈 벌었겠죠. 그죠? 그래서 쉽지는 않지만 꾸준함이 있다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그러니까 무리하면서 돈을 많이 잃으면 주식 투자가 힘들어지죠. 근데 무리하지 않고 올바른 방법을 계속 경험을 쌓아가면서 하게 되면은 어차피 좋은 방식으로 투자를 해요. 그러면 내가 좀 잃어도 어차피 본전 아니면 수익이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주식 투자를 해서 본전이다, 내가 수익도 나고 손실도 나서 본전이다, 그럼 나는 경험을 얻은 거기 때문에 완전 이득인 겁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내가 조금의 손실을 얻었다. 그래도 경험을 얻었으니까 괜찮은 겁니다. 근데 큰 폭의 손실을 얻었는데 경험도 못 얻었다. 그게 가장 안 좋은 거고, 그래서 운으로 하는 투자하지 말라는 거죠. 운 투자하지 말라는 거고 몰빵 투자하지 말라는 게 경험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내가 손실을 입더라도 경험을 얻게 되고 교훈을 얻게 되면 그래도 나는 뭔가 크게 얻은 게 있는 겁니다. 미래를 위해서, 미래를 봤을 때는요. 하지만 수익과 손실이 같아서 본전이다. 그러면 솔직히 저는 굉장히 큰 이득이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미래를 생각하면은 나는 기술을 얻고 경험을 얻은 거니까. 기술만 있으면 사람은 굶어 죽지 않는다는 말도 있죠, 옛말에. 그래서 물론 이제 수익이 나면 더 좋겠죠. 예, 엔간해서는 수익 나죠. 예, 저 같은 경우는 자신감이 있어서 웬만하면 그냥 수익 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는데, 그래서 하락장이나 폭락장이 와도 다음에 또 수익 내서 메꾸면 되지라는 생각이 있고, 실제로 그렇게 하는 걸 계속 보여드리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도 몇 달, 몇 년 계속 보여드리고 싶고 계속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거는 너무 딴 데로 세면 안 되니까. 그래서 자세한 거는 이제 또 따로 이제 카페나 뭐 이런 게시물들 많이 보시고 한번 공부 많이 하시고, 믿을 건 자기 실력밖에 없습니다. 화려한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저는 항상 양심적으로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죠. 현실적으로 가능한 주식 투자만 해서 수익을 꾸준히 쌓아 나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그거 말고는 왕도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실력을 쌓고, 똑같은 제가 주식 주고 똑같이 가이드 해도 잘 내는 사람이 있고 못 내는 사람이 있죠. 수익 잘 내고 손실 피하는 그런 사람도 있고, 똑같이 제가 가이드를 줘도 완전 이상한 방향으로 가는 분들도 있죠. 그거는 어쩔 수 없이 자기 실력이 부족한 거고 노력이 부족한 거고 정성이 부족한 겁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친절하게 세세하게 가이드 해드릴 거고, 네, 그래서 오늘 마감도 이 정도 해드렸고요. 너무 열심히 말씀을 많이 드렸네요. 많은 걸 또 쏟아내려고 하다 보니까 또 진심이 전해졌길 바라면서 또 다른 마감과 좋은 대응 가지고 또 와서 많은 정보 드리고 도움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